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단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이단들 무섭기도 하고, 또 이단들을 만나면 어떡하지? 또 이단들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그런데다가 또 왜 이단들은 왜 생기는 걸까? 그리고 왜 이단들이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는 걸까? 뭐 여러 가지 이단들에 관련되어진 많은 생각들이 우리를 괴롭히곤 합니다. 여러분, 이단이 어떻게 생겨날까요? 여러분들 아마 이단들이 우리 주변에도 많고 현재 많지만 우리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이단들이 처음 활동하던 그 처음 시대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겠어요? 그 당시 이단들은 어떤 이단들이었을까? 왜 생겼을까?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그것은 단지 그 옛날의 일만이 아니라 오늘날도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매우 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그 이단들이 처음 생겼던 그 고대교회로 가서 고대교회 첫 번째 그 이단들의 모습들도 좀 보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이단들에 대해서 잘 대처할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지혜를 우리 한번 얻어보도록 하십시다. 먼저 여러분, 기독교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 그 기독교인들은 자기들 나름대로의 신념을 갖고 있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념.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어땠을까요? 이 기독교라고 하는 그 무리들이 자기들의 그 특별한 그 신념을 고백하고 있다 이거죠. 그런데 당시에는 이미 주변에 여러 그런 신념의 고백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종교들도 있었고, 피타고라스 학파라든지 플라톤 학파라든지 여러 학파들이 자기들의 철학적 신념을 하나의 그 자신들의 모토로 삼고 활동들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미 기독교가 시작되기 전에도 스토아 학파, 아카데미아 학파, 이런 학파들이 자기들 나름대로의 특별한 신념들을 얘기하고 있었겠죠. 이걸 갖다가 도그마라고 말했습니다. 도그마라고 하는 말은 도케오라고 하는 말에서 나오는데, 도케오라는 말은 생각하다, 또 의견을 주장하다, 이런 뜻인데, 거기에 대한 명사적 용법이 도그마죠. 그래서 이 도그마라는 말이 우리가 구태여 번역한다면 교리, 신조, 교리라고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이런 학파들이 볼 때에는 기독교도 또 하나의 새로운 학파가 생긴 거라고 그렇게 보았겠죠. 기독교 학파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면 우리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의 신념을 고백을 함으로써 자기들의 신념의 공동체를 구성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뭐 이렇게 바운더리를 치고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리야 뭐 이게 아니라 우리와 같은 이런 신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우리 공동체다 라고 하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이 교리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에서도 생겨날 때 이것은 다른 학파에서도 주장하는 그런 도그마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그마는 생리적으로 방어적인, protective, 방어적인 그런 그 성향이 있는 거죠. 즉 다른 공동체들, 다른 신념으로부터 우리의 신념을 보호하고 방어하기 위하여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교리가 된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교리라고 하는 것은 방어적 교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게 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도신경, The Apostles' Creed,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건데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렇게 시작하는 그 사도신경, 그 한 구절 구절들은 전부 다 방어적이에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이게 다 바로 당대의 여러 다른 신론들로부터 기독교의 신론을 방어적으로 고백한 것이죠. 그러니까 신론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도신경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 성령에 대한 것, 교회에 대한 것, 또 종말에 관한 것, 이런 것들이 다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이 사도신경이죠. 그러니까 방어적 교리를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그 도그마, 즉 기독교 교리가 처음에는 작은 기독교 공동체에서의 신앙 고백이었지만 이것이 점차 로마 제국 내에 힘을 얻어가게 되니까 로마 제국 내에서 이제 많은 정치가들과 군사 유력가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기독교 교리를 하나의 로마 제국 내의 법으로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하나의 교회의 법이 나중에 국가의 법으로 되어져 가는 때까지도 이르게 되니 중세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이 교리라고 하는 것이 한 번에 다 만들어져서 오늘의 이런 것이 아니라 점차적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점진적으로 만들어져 가는데 그건 필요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이런 부분에 또 방어를 해야겠구나 하면 또 이런 부분에 교리가 만들어지고 만들어지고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리가 형성되어지는 과정은 이단들과의 싸움 속에서 또 외래 종교와의 그 부딪힘 속에서 만들어져 가는 것이 기독교 그 교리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교리가, 기독교 교리가 만들어지는 데는 여러 가지 부닥침 속에서 만들어지는데, 첫째는 유대교와의 부닥침 속에서 기독교의 특수성을 고백하기 위한 교리들이 만들어지죠. 그런가 하면 다른 종교들, 그 로마 제국 내에 있었던 다른 종교들, 예를 들면 뭐 영지주의와 같은 이런 혼합적 종교, 이런 종교들로부터 기독교의 특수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그 교리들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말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교리들이 만들어요. 그런가 하면 기독교 내에서 또 잘못된 이단들이 만들어지다 보니 그 이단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또 교리가 만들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보면 이 교리라고 하는 것은 꼭 그 당시 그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교리에 대한 이해를 분명히 하는 것은 참 우리 신앙의 골격을 세우는데 매우 요긴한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교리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마치 교리가 없다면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의 신념이라고 하는 게 마치 해파리처럼 말이에요. 뼈 없는 연체동물처럼 이렇게 흐느적거리게 되기 쉽고요. 감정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막 치우치고 달라져가는 그런 중심 없는 그런 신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교리를 튼튼히 하는 것은 마치 우리의 신앙의 골격을 딱 세우는 것과 같아요. 개인적으로 보면 개인의 신앙이지만 좀 집합적으로 보면 우리 기독교 또 교회의 그 골격을 든든히 세우는 일, 이것이 바로 교리를 분명히 강화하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죠. 이단들, 고대교회 때 생겨난 그 이단들이 어떤 것이며 어떻게 해서 생겼을까? <laughs> 이런 궁금한 주제에 대해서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두 이단들만 좀 보도록 할게요. 예, 그 첫 번째 이단은 유대교와의 그 투쟁을 통해서 또는 유대교와의 그 영향 속에서 만들어지게 된 그 하나의 이단이 하나 있고요. 그게 에비온파를 제가 들겠습니다. 또 하나는 주변에 있는 혼합적인 종교들과의 사이에서 만들어진 것으로서 영지주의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기독교의 영향들을 많이 주고 위협의 요소로서 많이 작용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먼저 보시겠는데, 하나는 유대교와의 만남 속에서 또 하나는 혼합적 종교들과의 만남 속에서 서로 다른 국면에서 생성된 그런 이단들이죠. 그 이단들을 좀 보시겠고요. 그 이단들을 또 방어하기 위해서 교회는 어떤 교리들을 또 만드는 노력을 했는가, 이런 점을 또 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실까요? 첫 번째는 그 에비온파에 대해서 먼저 보시겠습니다. 에비온파 사람들은 사실 다 유대교 신앙을 갖고 있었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질문점은 뭐냐 하면은, 자신들이 유대교인이고 유대인으로서 자라났는데 그러다가 자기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됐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되심에 대해서 이제 믿게 됐어. 그런데 이들에게는 여전히 남아있는 숙제들이 있는 거죠. 예수님을 믿긴 믿지만 여태까지 내가 갖고 있던 유대교와 지금 새롭게 내가 믿게 되는 기독교의 관계는 뭐냐? 내가 어느 정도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일까? 또는 내가 여태까지 그러면 유대교로서 그동안 지키고 따라왔던 모든 것들은 완전히 다 철폐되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그 중에 어떤 유용한 것들은 여전히 내가 예수님을 믿지만 역시 그것은 보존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죠. 이런 그 갈등은 우리 한반도에서도 기독교가 들어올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 한반도 내에도 보면은 여러 종교들이, 재래적인 종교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개화기를 맞이하면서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이 기독교를 받아들이면 종전에 갖고 있었던 불교적 덕목 또는 유교적인 그런 여러 덕목들, 이런 것들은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그 중에 좀 좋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계속 존중하고 유지해야 되는 것이냐, 여기에 대한 그 해석의 차이가 많이 있었던 것이고, 그것 때문에 이제 종교적인 그 갈등을 불러오게 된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처럼 이 기독교 세계 교회사에 있어서도 바로 그런 문제에 부닥치게 된 겁니다. 에비온파 사람들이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율법 중에서도 아주 강하게 우리가 지켜왔던 것들, 이런 것들은 내가 기독교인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고 에비온파 사람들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보다도 더 에비온파 사람들이 더 강조했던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서 하나님으로서 믿긴 믿지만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원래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다. 유대인의 한 사람이었다. 사실은 유대인 아니었습니까? 요셉의 아들로서 태어나시기도 했으니까. 그러니까 에비온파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순전한 인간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인간 예수에서부터 시작해서 그가 순수한 인간이었는데, 우리와 같은 유대인이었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 충성되이 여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하나님의 신성, divinity가 이제 세례 요한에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을 때 바로 그때 비둘기와 같이 성령을 받을 그때부터 예수님의 신성이 형성이 됐다고 보는 것이 에비온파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이제 예수님의 구주 되심을 믿는다고는 말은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인정되기 전까지는 순전한 그 인간에 머무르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나가다 보니 결국 에비온파 사람들이 말하는 그 예수님에 대한 교리, 즉 기독론. 기독론은 인간 중심의 기독론이죠. 인성 중심의. 예수 그리스도의 두 가지의 대표적인 신성이 인성과 신성 아닙니까? 근데 에비온파 사람들은 강렬하게 그 인성 중심의 기독론을 펼치게 됐던 거죠. 이것이 나중에 이제 교회의 공의회에서 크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있다가 여러분들이 다음 강의들을 통해서 좀 보시게 되겠지만, 사실 예수님을 인간 중심으로만 보다 보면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강조를 우리가 간과하게 되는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꼭 신성으로만 보는 것도 온당하지는 않다고 봐요. 사실 기독론에 있어서 신성과 인성의 그 상호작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앞으로 기독교의 여러 교회 그 공회를 통해서 계속 논의가 되어져 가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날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예수님의 신인 양성의 교리가 만들어져 가게 되는데, 그 만들어지기 전 단계에서 이런 에비온파와 같은 예수님의 인성 중심의 그런 기독론이 먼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제 교회는 여기에 대한 위험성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리들이 만들어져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차원에서 본다면 이런 그 정통적인 교리들이 만들어져 가는 과정에서 그 하나의 악역을 담당했던 그 이단들이 하나, 둘, 셋, 넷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본다면 오늘날의 이단들과 이제 전에 처음에 그 교리들이 생성되기 전에 이단들하고는 성격이 틀리다. 그 교리들이 만들어져 가기 전에 그 이단들은 그 전에 어떤 모델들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어떤 첫 이단적 모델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배척을 당하게 되는 그 하나의 교회사적인 임무를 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날의 이단은 뭐냐면은 오늘날은 이미 이 모든 것에 대한 모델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어떤 이단들이든지 간에 우리 역사를 살펴보면 그 모델들이 계속 있어요. 그러면 그 모델들의 잘못된 점, 그들이 어떤 점에서 정통교회로부터 배척을 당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역사의 교훈이 충분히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이와 같은 교회사적인 교훈을 창념하고 기본적인 그런 신학적인 그러한 분별력을 갖추고 있기만 하다면 스스로 이단에 빠지게 되는 그런 오류를 스스로 방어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왜? 모델들이 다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에 일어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단들은 다 역사의 교훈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아니 거기에 대한 지식과 분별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신학적 무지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이 돼야 되느냐 하는 거죠. 이단은 하나의 모델을 만들어 놨으면 그 이후에 우리 교회가 그러한 패턴에 다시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그 교훈을 받아서 아, 이렇게 하면 이단이 되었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아, 여기까지 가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게 하나의 교훈이 되어서 우리가 극단적인 데 빠지지 않게끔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죠. 그게 역사의 교훈이 아니겠습니까? 그게 역사 속에 있는 이단들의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주변에 있는 안타까운 이단들, 이분들은 신학적 분별력이 결여되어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좀 심각해졌죠? 또 하나 보실까요? 지금 에비온파를 먼저 봤어요. 이제 또 하나의 에비온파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기독교에 영향을 주고 공격을 해왔던 이단을 보겠습니다. 그것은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는 혼합주의 운동입니다. 한마디로 로마 제국 내에 여러 종교들을 하나의 통합을 해봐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의도하고 같이 맞물려서 이런 종교 통합 운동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로마 제국 내에 많은 잡신들 많고 이 다신론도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정령신앙도 많고. 그런데 정치 권력가들은 부강한 로마 제국, 단일화된 그 로마 제국을 만들기 위해서 종교적으로 하나의 단일화를 시켜야 되겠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들을 막 혼합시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일어나게 되는 운동이 바로 영지주의 운동인 것이죠. 특별히 그 알렉산더 대왕 때부터 그 로마의 정복으로 인해서 모든 민족 종교가 다 무너진다. 그렇기 때문에 사상적으로 강력한 종교만이 견뎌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신념들이 계속해서 흘러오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제 기독교에 있어서도 그 사람들이 볼 때, 다른 이방 종교인들이 볼 때에 기독교가 너무 좀 단순하다고도 봤어요. 그래서 좀 신비롭고 마술적인 요소가 있는 그런 이방 종교들을 좀 기독교하고 가미시키는 것이 참 혼합적인 운동에 있어서 좋겠다라고 하면서 이 영지주의자들은 이런 혼합적 영향을 가지고 기독교에 유혹을 많이 해왔던 것입니다. 그럼 영지주의적인 신념의 대표적인 것을 든다면 첫 번째는 이원론입니다. 사실 영지주의 이원론은 예전부터 그 페르시아 지역에 유행하고 있었던 그 조로아스터교, 뭐 훨씬 오래된 일이지만 조로아스터교에 나타나는 그런 이원론적인 그 경향성을 이어받아서 이제 모든 세계를 이 두 가지 세계의 나눠짐으로 보고 있습니다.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 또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 선한 세계와 악한 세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이 보는 것은 기독교조차도 육체적인 것은 다 악한 것으로 보는 것. 이러한 그 신념들이 기독교 내에 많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영혼이 육체의 감옥, 육체라고 하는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라고 영지주의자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지주의자들이 볼 때는 육체성, 물체성은 다 악한 것이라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성으로부터 탈피할 수 있어야 그게 구원의 길이다라고 보는 거죠. 이게 플라톤적인 철학의 영향이 그 속에 또 들어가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영지주의자들이 볼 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체성을 영지주의자들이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만약에 육체를 입고 있었다면 육체는 그 죄라는 거죠. 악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가 육체를 입고 있다면 인간을 구원할 수 없다. 왜? 인간의 죄를 구원하려면 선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예수가 육체를 입고 있으면 그 자체가 벌써 선하지 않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은 크리스찬들은 그래서 뭐라고 해석을 하게 되냐면, 예수님은 인간의 구주인데, 그런데 그 예수님은 육체를 입은 게 아니다. 그냥 육체를 입은 것 같이 보였을 뿐이다. <laughs> 그래서 육체를 입은 것처럼 보였을 뿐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유령처럼 말이에요. 환영처럼 육체를 입은 것 같이 보였을 뿐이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도 그거 예수님의 실제 육체가 아니다. 이걸 영지주의자들이 이런 걸 말했는데 이걸 갖다 가현설이라고 말해요. 가현설. 이건 뭐냐면 가현설이라고 하면 도케티즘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하나의 현실 실체가 아니라 하나의 환영에 불과하다고 하는 그런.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독론이 이것도 역시 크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까 에비온파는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너무 강조했죠.
근데 영지주의자들은 어떨까요? 예수님의 신성을 극단적으로 강조하고 인성은 아예 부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두 개가 서로 대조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지주의가 기독교에 크게 자꾸 영향을 주다 보니 영지주의적으로 믿는 그런 잘못된 크리스천들도 많이 일어나게 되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의 서신이나 또한 요한의 서신서에 보면 영지주의에 대한 경계가 아주 꽉 차 있습니다. 바울 서신, 뭐 골로새서에도 그렇고 요한이 쓴 요한 1, 2, 3서도 그렇고 이런 데 보면 거의 배경이 뭐냐면은 이런 영지주의적인 이원론에 대하여 그걸 경계하면서 참다운 기독론을 말하는 것이 바로 신약성서에 아주 꽉 차 있습니다. 보세요. 요한복음에도 보면 요한복음 1장서부터 보면 거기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그 말씀이라고 하는 것, 호 로고스라고 하는 것이 14절에 보니까 그 호 로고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건 놀라운 비약입니다. 이것은 영지주의자들이 경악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메시지예요. 영지주의자들에게 어떻게 말씀이 육신이 될 수 있냐? 그거는 영지주의자들에게 있을 수 없어요. 그러나 요한은 거기에서부터 엄청난 성육신의 교리를 풀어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 그 자신이지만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시어 우리 인간의 죄악의 문제를 인간의 몸으로서 담당하셨다는 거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성육신, 인카네이션의 그 위대한 교리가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 영지주의자들과의 이 조우를 통하여 이런 기독론이, 올바른 기독론들이 자꾸 또 강조되어져 왔던 것을 보지 않습니까? 야, 이렇게 보면은 이런 그 이단들과의 힘겨운 투쟁을 통해서 기독교 교리가 그동안 만들어져 왔구나. 이걸 볼 수 있게 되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교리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을 중심으로 해서 교리라고 말하고 있는 이런 신념들을 우리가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구나. 다 필요해서 만들어졌구나. 이런 인식을 다시 한번 새롭게 갖게 되면서 우리도 이런 교리에 대한, 정통적인 교리에 대한 그 이해와 그리고 신념을 굳건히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잘못된 이단들, 우리를 미혹하는 그 이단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기독교 공동체를 보호해 갈 수 있는 그런 저력 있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